여러분! 가성비 좋고 날씨가 선선한 대만 여행이 요즘 인기인데요. 대만도 한국처럼 자동 출입국이 가능하다는 걸 아시나요?
Yesjun.
대만에는 이게이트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한국에서 자동 출입국 심사대 이용하는 것처럼 대만도 일반 줄과 이게이트 줄이 따로 있어요. 한국인이라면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게이트 웹사이트에서 등록 절차를 마쳐주고요. 대만 공항에서 입국 심사하는 곳 옆에 있는 이게이트 등록 카운터에서 한 번만 더 사진 찍고 등록해주시면 되는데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대만 여행할 때는 초고속으로 여권만 스캔하고 바로 입국이 가능해져서 엄청 편리하답니다. 특히 짧게 여행을 다녀오는 우리 직장인들은 입국 대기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런데 이거 미리 등록해 놓으면 시간을 엄청나게 절약할 수 있어요. 저는 예전에 이게이트 모르고 왔을 때 1시간 넘게 기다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대만 입국할 때 정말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음식물 검사를 정말 꼼꼼하게 해요. 특히 육류에 엄청 민감한데 신라면과 같이 육류가 포함된 스프, 햄 소시지가 들어간 삼각김밥 같은 걸 가방에 넣었다가 실수로 걸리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 최대 4천만 원까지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 대만에서 추방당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